복은 맑고 검소한 데서 생기고 덕은 몸을 낮추고 물러나는 데서 생기고 돈은 편안하고 고요한 데서 생기고 생명은 화창한 데서 생기고 근심은 욕심 많은 데서 생기고 재앙은 많이 탐내는 데서 생기고 사 실은 경솔 하고 거만 한데 서, 생 기고, 죄는 어질 지 못한 데서 생기 나니 눈을경 계하 여 남의 그릇 됨을 보지 말고,